안녕하세요. 성경이지 이지 성경의 쩡디입니다. 저희 집 앞에는 왕복 육 차선 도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은 큰 나무들이 가려져서 차량들 소리만 들렸지 도로는 안 보였는데요. 이제 잎사귀가 다 떨어지고 나니 그동안 안 보였던 그 도로가 환히 잘 보이더라고요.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이동하는 차들을 보면서 분주한 일상을 시작하는 어느 누군가를 위해, 또 하루 일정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어느 누군가를 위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길 저 쩡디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 눈앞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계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돌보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은 창세기 십육 장 하갈과 이스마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야기 속으로 한번 가볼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후로 시간이 제법 지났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기다리고 기다렸지만 자녀가 생기지 않았고 기다림에 지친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아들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죠. 당신은 아버지가 될 거예요. 하지만 나는 이미 너무 늙어서 아이를 낳을 수 없을 것 같으니 당신은 다른 여자를 통해 자식을 얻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 여종 하갈을 통해 자식을 얻도록 하세요. 하갈이 아들을 낳으면 우리 아들인 것처럼 키우면 되잖아요. 그 말을 들은 아브라함은 사라의 말대로 하갈과 동침을 했죠. 하나님께 이렇게 하는 것이 어떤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인지 여쭤보지도 않고 사라의 말만 듣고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하갈은 아브라함의 자녀를 임신했습니다. 하갈은 스스로가 자랑스러웠겠죠. 부자 아브라함의 아내가 되었고 곧 그의 아기를 낳게 될 테니까요. 하갈은 그때부터 그녀의 주인 사라를 무시했어요. 자기가 여전히 사라의 여종임을 잊어버린 것이죠. 그런 하갈의 모습에 사라는 화가 났고 아브라함도 하갈은 사라의 여종이니 사라에게 알아서 하라며 내버려뒀죠. 그때부터 사라는 하갈을 괴롭히기 시작했고 하갈은 견디지 못하고 광야로 도망쳤어요. 광야의 어느 샘에서 잠시 쉬고 있을 때 주의 천사가 나타났어요.
사라의 여종 하갈아, 여기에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하갈은 저는 주인 사라님에게서 도망쳐 나오는 길입니다.
하갈아, 다시 너의 주인에게 돌아가거라. 너는 주인 사라에게 순종해라. 너는 곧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아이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지어라. 주님께서 네가 부르짖는 고통의 소리를 들어주셨다는 뜻이다.
하갈은 천사의 말대로 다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돌아갔고 얼마 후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이스마엘이라고 지었습니다. 드디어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생겼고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팔십육 세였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동안 아브라함이 그토록 기다렸던 자식이 생겼죠. 바로 하갈이라는 여종을 통해서요. 그 아이의 이름은 하나님이 지어주신 이스마엘이라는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아들이 이 여종 하갈을 통해서 낳은 이스마엘이었을까요? 궁금하시죠? <laughs> 다음 시간에 그 뒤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쩡디가 픽한 찬양은 히즈윌이 부른 믿음의 눈 들려드리며 청취자 여러분, 우리 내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눈앞에 산이 커 보여 넘을 수 없는 벽 앞에 두려움 쌓일 때 내 마음 깊은 곳 보이지 않는 믿음의 눈을 뜬다. 보이지 않는 눈, 믿음의 눈은 보이지 않는 주님을 보게 하네. 보이지 않는 눈, 믿음의 눈 뜰 때 저 높은 산 위로 믿음의 세상이 펼쳐져 진정한 주권이 어디에 있는지, 온전한 지혜가 어디로부터 오는지, 지금 내 싸움은 무엇을 향한 것인지. 믿음의 눈 뜰 때 더욱 선명해지는 주님의 임재. 눈앞에 산이 커 보여 넘을 수 없는 벽 앞에 두려움 쌓일 때 내 마음 깊은 곳 보이지 않는 믿음의 눈을 뜬다. 보이지 않는 눈, 믿음의 눈은 보이지 않는 주님을 보게 하네. 보이지 않는 눈, 믿음의 눈 뜰 때 저 높은 산 위로 믿음의 세상이 펼쳐져. 진정한 주권이 어디에 있는지, 온전한 지혜가 어디로부터 오는지, 지금 내 싸움은 무엇을 향한 것인지. 믿음의 눈 뜰 때 더욱 선명해지는 진정한 주권이 어디에 있는지, 온전한 지혜가 어디로부터 오는지, 지금 내 싸움은 무엇을 향한 것인지. 믿음의 눈 뜰 때 더욱 선명해지는 주님의 임재.